최근 아이오닉 쓰리의 프로토타입 실내가 유출되고 포착된 디스플레이에서 차세대 그랜저와 유사한 디자인이 공개되었는데요. 유출된 정보와 예상도를 바탕으로 신형 그랜저 페이스리프트가 어떻게 달라질지 디자인부터 실내, 출시 일정과 가격까지 빠르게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디자인입니다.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전체적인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에서 확실한 변화를 주는 방향으로 흘러갑니다. 전면부에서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수평형 엠엘에이 헤드라이트입니다. 기존에 다소 뭉툭했던 램프 구성에서 벗어나 차폭이 넓어 보이는 얇고 날카로운 수평형 구조로 바뀝니다. 여기에 Seamless Horizon 디알엘 역시 기존보다 더 두꺼워지고 정제된 형태로 다듬어지며 미래지향적인 이미지를 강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뉴욕맘모스님 채널의 예상도를 보면 일자로 연결된 Seamless Horizon 대신 삼분할 형태의 bold한 디알엘이 적용됐지만 현대차의 상징적인 호라이즌 엘이디를 완전히 포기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겠네요. 그릴은 기존처럼 가로선을 강하게 강조하기보다는 더 깔끔한 통합형 구조로 정리됩니다. 측면은 큰 변화보다는 디테일 위주로 개선되는데요. 휠 디자인이 더욱 스포티하게 바뀌고 사이드 리피터가 펜더 쪽으로 이동하면서 제네시스 라인업과의 연속성을 자연스럽게 가져갈 것으로 보입니다. 후면부에서는 소비자들의 불만이 많았던 방향지시등이 드디어 상단으로 올라가며 전폭을 가로지르는 엘이디바는 유지하되 그래픽을 더 bold하게 다듬고 하단에는 슬림한 크롬 장식이 추가됩니다. 두 번째 실내입니다. 이번 그랜저 페이스리프트 실내의 핵심은 플레오스 커넥트 적용으로 완전히 바뀐 구조입니다. 기존 시스템 대신 안드로이드 오토모티브 오에스 기반으로 전환되면서 유튜브와 넷플릭스 같은 필수 앱을 차량에 직접 설치할 수 있는 오픈 생태계가 구축됩니다. 중앙에는 십칠 인치급 대화면 디스플레이가 적용되고 multi window와 split view를 지원해 운전석과 조수석이 동시에 다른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계기판은 대시보드 상단에 배치된 가로형 소형 클러스터로 변경되며 주행 정보와 필요한 정보만 심플하고 간결하게 표시하고 야간에는 자동으로 다크모드로 전환됩니다. 여기에 에이치유디까지 함께 적용될 가능성도 있다고 하네요. 공조는 터치 방식으로 단순화의 고급감을 높였으며 센터 콘솔에는 좌우로 열리는 양문형이 적용됐고 일체형 컵홀더와 무선 충전 패드가 적용됩니다. 이열은 legroom과 시트 쿠션이 개선됐고 상위 trim에는 전동식 도어 커튼도 기본 제공된다고 하네요. 세 번째 powertrain입니다. 신형 지엔팔의 powertrain은 현행 모델과 동일하게 유지되며 하이브리드 중심 전략을 기반으로 일 점 육 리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까지 확장될 전망입니다. 그리고 순수 전기차 버전은 이천이십칠 년 이후로 거론되고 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출시 일정과 가격입니다. 신형 그랜저 페이스리프트는 이천이십육 년 초에서 상반기 사이 공개가 유력합니다. 양산은 디자인 공개 후 시작하며 출시와 함께 기존 모델을 대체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격은 trim별로 약 이백만 원 내외의 인상 가능성이 점쳐지며 하이브리드 모델은 삼백만 원 내외를 예상해보는데요. 과연 그랜저가 다시 한번 국민 세단의 자리를 확실히 지켜낼 수 있을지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한데요.
여러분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신차 정보와 소식을 빠르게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